친하고 사랑하는 유튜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 배드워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래쉬가 사실 아군도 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여기 래쉬 모드가 있는데 이 래쉬 모드에서는 무려 아군도 끌 수가 있습니다. 트롤짓도 가능하다는 거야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 모드 진짜 재밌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딱 그대로 나왔어. 우리 팀도 끌 수 있고 적 팀도 끌 수 있는데 이 모드의 진짜 재미는 아군을 이런 식으로 끌 수가 있어. <laughs> 트롤 가능. 끌어. 그렇지. 좋았어? 저거 안 땡겼다. 좋아요. 나 끌을 수도 있거든? 헛! 일로와. 어디가? 아, 까비. 못 잡았다. 동전을 모았잖아? 이 동전으로 이런 식으로 강화도 가능하십니다. 쿨다운이 사기야. 아, 또 땡겼다. 좋아, 잡았죠? 뭐야? 으아! PVP로 이긴다. <laughs> 우리 팀 끌어버렸다. 미안. 쿨타임이 사기라니깐요? 아우, 땡겼다. 내 거야? 도와줄게! 살렸죠? 안돼, 또 끌렸어. 도와줄게! 살렸다. <laughs> 안돼, 까비. 자, 일단 피해주고 PVP로 이기면 돼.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타고 넘어갈 수 있어. 아, 잡았다. 그렇지. 쿨타임 올리고 스피드도 올리자. 이거 뭐니 너네? 또 잡았다. 그렇지. <laughs> 못타. 땡기면 내가 또 땡기면 돼. 아, 까비. 잡았다. <laughs> 이거 내 킬! 내 킬! 그렇지. 건너편 건너가서 잡아버리자 그냥. 엄! 아, 이거 안 가지는 거 너무 오반데? 땡겨버려. 땡겨버려. 아, 떨어지면서 잡을라 했는데. 까비. 오, 나이스! 이거 뭐니?
일로와! <laughs> 일로 오시고요. 너도 일로 오시고요. 너도 오시고요. 안돼. 아. 오호호호호호. 프렌드 쉴드. 야, 도와줄게. 일로와. 출발했다. 그렇지. 이겼다. <laughs> 재밌다. 이 모드 진짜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 에임 실력 늘리기도 진짜 좋은 모드입니다. 32kill 했네. 혼자서 게임 다 했는데. 자, 한 판 더 할 겁니다. 한 판 더 할 거고 가보자. 저기 안 닿네? Friend shield! 하! 요거! 훗! 너 살렸다이? <laughs> 얼떨결에 살려버렸어. 여기서 좀 빠졌다가, 자, 여기서 요 타이밍에 땡겨주고 훗! 미안. 일로와. 도와줄게. 미안. <laughs> 나이스. 4kill. 여기서 넘어가자. 일단은 쿨다운 다시 올리고. 좋았어. 풀이다. 쿨다운 때문에 계속 땡길 수 있어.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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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슉. 살았다. 또 땡겨. 또 땡겨. <laughs> 너네 무한의 늪이야. 또 땡겨. 아, 죽으면서 못 잡았다. 일로와. 어? 일로와. 너 내 킬. <laughs> 이거 내 킬. 아유, 잡았다. 아, 놓쳤네. 아, 이제 강화를 다시 해봅시다. 스피드. 어? <laughs> 아니야. 아, 여기도 땡겨. 여기도? 제발, 제발. 아유, 아쉽다. 이제 넘어가 볼게요. 좋았어. 어이구. 여기서 떨어지면서 잡자. 아이고, 까비. 봉쇄? <laughs> 너 못 도망가. 아, 저게 안 닿네? 해주고. 자강두천.
도망쳐! 살려주세요! 그렇지. 하! 하! 이거 강화할 수 있구나. 강화 또 합시다. 끌어. 그렇지. 이겼다. Carry! 24kill 했어. 재밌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진짜 재밌습니다. 여기서 뭐야, 나 땡기지 말고 도와줄게. 내 킬? 야미? 아니 저게 안 땡겨져? 일로 와. 살려줄게. 땡기다가 알아서 죽는데 애들? <laughs> 이래. 내 kill! Cooldown 다시 올려주고요. 여기도 쿨다운. 어? 안 닿는데? 닿다. 오, nice! Thank you! 너 죽어라! <laughs> 살았다! 뭐야, 너 뭐야? 상대편 좀 하는데. 아, 살려주세요! 아구! 이게 안 닿네. 아, 넘어간다. 아니! 됐다. 공세? 일로 와. 잡았나? 아, 못 잡았다. 스피드 올립니다. 하나 더. 마지막. 좋았어. 스피드랑 쿨다운 풀이다. 너 안 돼. 우리 팀 못 죽여. 무한의 늪이야. <laughs> 아, 살았다. <laughs> 어디 갈라고. 나오세요. 쭉쭉쭉쭉. 도망쳐. 살았죠? 이거 뭐야? 미안해요. 아, 얘들아 다 납치했어. <laughs> 눈앞에서. 아, 재밌다. 이렇게 래쉬 모드를 해봤는데 진짜 재밌습니다. 강력 추천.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, 그럼 대박!